땀과 열정이 가득했던 현장 소식 준비했습니다. 극한의 체력과 정신력이 요구되는 철인 3종 경기가 지난 주말 경남 고성에서 열렸는데요. 수영부터 자전거, 또 달리기까지 자신과의 한계를 넘어선 뜨거운 도전의 순간 지금 만나보시죠.
한계에 도전하는 철인들의 뜨거운 열정. 천혜의 자연이 살아 숨쉬는 경남 고성에서 수영과 자전거, 마라톤을 넘나드는 철인 3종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그 치열한 현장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지난 주말 습기를 머금은 6월의 공기를 가르며 바다와 육지를 넘나드는 철인들의 뜨거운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가보자!
철인 3종 경기는 수영부터 시작해서 연달아 자전거 경기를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달리기 경기를 하는 종합 스포츠입니다. 굉장히 자연 경관이 좋고 코스가 너무 아름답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만족하시고 국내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경기이기도 합니다.
올해로 네 번째를 맞이한 고성 철인 3종 경기는 바다 수영부터 자전거, 달리기까지 총 113km를 완주해야 하는 극한의 레이스입니다. 참가자들은 고성의 아름다운 자연을 배경으로 체력과 인내의 한계를 시험하게 되는데요. 야, 진짜 많이 들어오셨네요.
완주가 목표지만 그 이전에 부상 없이 이 철인을 좀 오래 하고 싶어서 포기하는 게 목표입니다.
뭔가 경쟁보다는 항상 완주에 의의를 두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도전하는 그런 느낌, 항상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노력한 만큼 훈련한 만큼 최선을 다하자.
이번 고성 철인 3종 경기엔 전 세계 24개국에서 1,400여 명의 선수가 참가해 치열한 완주 경쟁을 펼쳤는데요. 그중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고성을 다시 찾은 한 참가자를 만났습니다. 그녀가 고성을 다시 찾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김민혜 선수 반갑습니다.
고성이 코스도 너무 좋고 풍경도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경기하는 와중에 그 주민분들이 나와가지고 응원을 해주시는데 그런 것들이 너무 힘이 나고 좋더라고요.
평소 운동을 즐겨온 민혜 선수, 3년 전 철인 3종 경기를 우연히 접한 뒤 그 매력에 푹 빠졌다는데요. 지난해 고성대회에 출전하고 올해 다시 찾았습니다.
작년에는 7시간 20분으로 굉장히 느린 시간이었지만 올해는 그래도 7시간 정도로 완주하려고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기록보다는 안전하게 건강하게 골인점에 도착하는 게 포기하지 않고 그게 제 목표입니다.
오전 5시 30분부터 6시까지 본 경기를 앞두고 몸을 푸는 선수들. 야, 묘한 긴장감 속에서 철인들의 각오가 온몸에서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기록은 러닝이 제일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수영이 변수가 제일 많아가지고 제일 떨려요.
가족들의 응원만큼 든든한 게 없죠. 오늘은 언니가 함께했습니다.
여태까지 준비를 잘 해왔으니까 오늘은 무사히 다치지 않게 즐겁게 정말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합니다. 파이팅!
첫 번째 관문은 수영 1.9km, 5명씩 5초 간격으로 입수하는 롤링 스타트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겉보기엔 잔잔한 바다지만 막상 들어가면 생각보다 쉽지 않은 구간입니다. 수온과 호흡 조건에 따라 예상치 못한 상황에 흔들리는 경우도 많은데요. 자, 뛰어듭니다. 오프, 오프! 아, 바다 수영 쉽지 않아요.
이상하게 철인 수영만 하면은 패닉이 오더라고요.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숨이 잘 안 쉬어지니까 또 점점 하면 할수록 당황스러워가지고 되게 수영을 진짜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수영을 잘하시는 분들도 이게 약간 그 컨디션에 따라가지고 바다에 들어가면은 당황하는 상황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진짜 수영을 제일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수영은 마지막 선수가 입수한 뒤 1시간 10분 안에 완주해야 다음 종목에 도전할 수 있는데요. 체력은 물론 순간의 심리까지 승부를 가르는 변수로 작용합니다.
수온이 차가울까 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너무 적당했고 물살도 세지 않았고 몸싸움도 심하지 않았고 수영 컨디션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고성의 시원한 바다 물살을 가른 뒤 이제는 도로 위를 달릴 차례입니다. 두 번째 관문인 자전거 사이클로 넘어가는데요. 기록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안전이죠.
근데 생각보다 패닉이 덜 왔어요.
90km에 달하는 자전거 코스는 체력 분배가 경기의 핵심인데요. 자, 민혜 선수 준비되셨죠?
자전거 안전하게 잘 타고 오겠습니다.
자전거 코스 무려 90.1km, 당항포를 출발해 창원 진전면과 동해면, 거류면까지 달리는 긴 여정입니다. 평지와 완만한 언덕이 어우러져 기록 단축의 기회는 물론 고성의 시원한 풍경을 함께 감상할 수 있는데요.
제가 워낙에 저 자전거 타는 거를 좋아하고 뒤에 러닝이 있으니까 좀 무리는 하지 않고 심박수를 보면서 탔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 심박이 넘지 않는 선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사실 민혜 선수는 자전거를 주 종목으로 삼는 참가자입니다. 취미로도 오래전부터 자전거 타는 걸 즐겨왔다는데요. 코스를 따라 펼쳐지는 풍경과 고비의 순간들 속에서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요?
그 오르막에서 바닷가가 보이더라고요. 그런 게 너무 좋았어가지고 오르막을 오르다가도 힘들면 바닷가를 보고 힐링이다, 너무 좋다, 힘들게 생각하지 말고 즐기자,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새벽부터 쉼없이 달려온 우리의 철인들, 어느덧 여정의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자전거 구간을 완주하고 이제 달릴 준비해보는데요.
화이팅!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결승점까지 조금만 더 파이팅!
달리기가 제일 힘들었지만 앞에 너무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내가 이 달리기 하나로 앞선 고생을 수포로 돌아가지 않게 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래도 주변 사람들 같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보면서 서로 화이팅 외치고 또 마을 사람분들이 많이 나와주셔가지고 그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긴 여정의 마지막 단계, 이제는 21.1km의 달리기만 남았습니다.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가 드리운 시원한 그늘 아래 선수들은 당항포 관광지 순환도로를 따라 달리는데요. 지친 몸에도 끝까지 포기할 수 없는 마지막 구간, 무려 113km를 달려온 끝에 결승선이 눈앞에 다가옵니다. 한계를 넘어선 감동의 순간, 이보다 더 짜릿한 여름날이 있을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완주한 당신이 바로 철인!
아, 못할 줄 알았는데 해서 너무 뿌듯합니다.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이제 환경적으로 그렇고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마무리를 짓고 나니까 너무 기분 좋습니다.
고성 아이언맨 대회를 이제 연 3회째 저는 참가하고 오늘 첫 번째 참가했습니다.
저는
소감이 어때요?
저 완주 못할 줄 알았는데 완주해서 너무너무 기뻐요. 진짜. 그리고 코스도 너무 좋고 다음에 또 올게요.
저희도 기분 좋네요. 경기 시작 7시간 만에 결승선에 반가운 얼굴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두 번째 도전, 그리고 다시 한 번의 완주. 민혜 선수에게 이번 여정은 어떤 의미로 남았을까요?
중간에 러닝할 때 조금 넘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수영을 너무 편안하게 완주해서 너무 좋았고 수영이랑 자전거 다 만족스러웠고 러닝이 조금 아쉬웠는데 약간 몸무게가 무거워진 게 힘들지 않았나.
아, 정말 멋집니다. 기록도 작년보다 무려 7분이나 단축했는데요. 그렇다면 철인의 다음 목표는 무엇일까요?
아이언맨 대회인데 풀코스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의 2배 코스인데 그거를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해야겠다라는 그런 반성도 했습니다. 너무 수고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서 너무 잘했고 특히 수영할 때 패닉이 오지 않도록 마인드 컨트롤을 열심히 열심히 해서 살아서 바다에서 나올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넘어지고 흔들렸던 순간도 있었지만 끝까지 달려낸 모두가 진짜 철인입니다. 자신을 이겨낸 이 도전의 시간이 앞으로의 삶에도 값진 용기와 힘이 되길 바라면서 철인 3종 파이팅!
네, 자신과의 한계를 이겨낸 철인들 정말 멋졌습니다. 특히 민혜 씨는 직장을 다니면서 바쁜 와중에도요, 틈틈이 종목들을 연습해왔다고 합니다. 또 오는 9월에는 전남 구례에서 또 한 번 철인 3종 경기에 도전한다고 하는데요. 다음 무대에서도 멋진 활약 기대하면서 저희 굿모닝투데이도 함께 응원할게요.